근데 계단 힘드니까 우리 진짜 미끄럼틀. 우리 지금 엄마 없잖아. 아니, 왜 앞에 있어?
뒤에 따라갈게요.
아줌마야. 아줌마.
아직 고장이야?
네, 또 고장이에요.
아, 계단으로 가야겠네.
우리 엄마가 말했는데, 계단에 엄마가 내 계단한테 여기가 제일 없었어. 엄마 근데 부탁 있어. 근데 그 진이 있잖아. 나 학교 끝나면 진이까지 데리고 와서
안 돼요. 그럼 너무 늦어. 가세요. 빨리 시간 늦겠어요.
나 학교 끝나면 진이 데리고 다시 집에 가고 싶었는데. 진짜.
열 번 더 연습하고.
나 이거 엄청 잘했어.
아, 진짜야. 진짜 잘해.
안
진짜.
진이가 혼자 가보세요. 엄마가 진이 찍어줄게요.
나 그러면 나 안전하게 했잖아. 안전하게 맨날 왔잖아. 제발.
안 돼요.
어.
일 층.
어, 제발.
진이가 좀 더 커야 돼요. 지금은 혼자 다니면 안 돼요.
아, 그럼 나 손잡고 꼭 잡고 있으면 되잖아.
일 층입니다.
음, 진이가 좀 더 큰 다음에. 시은이는 믿을 수 있는데 진이는 안 돼요.
앞쪽 문이 열립니다.
아직 너무 어려서.
아, 외국거리잖아, 벌써.
올라갑니다.
진이가, 진이가 너무 말 안 들을 수 있다고. 봐봐, 봐봐. 지금 앞으로 가잖아. 너가 잘 데리고 다녀야지. 봐, 앞으로 맘대로 막 가잖아.
이리 와! 이리야! 아, 거기야, 거기냐고.
너가 진이를 잘 붙들어. 봐봐. 위험해. 이렇게 하면은. 이제 언니 손 꼭 잡고 다니세요.
난 저기인 줄 알았어.
뭐 하세요? 안 가고?
빨간불. 아줌마가 우리 사진 찍고 있다.
길 다닐 때 항상 진이를 안쪽에다가 해야 돼. 알겠지? 안쪽에서 걷게 해야 돼.
어, 아, 미끄럼틀이야. 엄청 기는 미끄럼틀. 미끄럼틀가 지금 미끄럼틀. 사랑하자! 시! 가게 가잖아!
오늘은 시은이가 한번 진이 등원시켜 보세요.
어.
혹시 알아? 최초원 선생님 만날 수 있을지? 잘 보고, 차가 오나 안 오나 잘 보고. 유치원 늦겠어요. 이렇게 가면서 놀면서 하면 유치원 늦어요, 시연아. 네 학교도 늦고.
제 학교는 음,
그러면 시연이한테 맡길 수 있겠어요? 없겠어요? 이렇게 지각하는데?
있겠어요. 있겠어요. 아니, 등원시켜주는 게 아니라
네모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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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모
집으로 같이 간다고요.
지금 등원하는 시간이에요.
네모 네모.
지금 등원시키는 거잖아요.
네.
네모
그러니까 빨리 가세요.
그러니까 제가 학교 끝나면 진이를 데리고 집으로 간다고요.
빨리.
아, 간지러워.
되지 않아요?
돼지 돼지 돼지.
되지 않아요? 되지?
자, 늦을 때는 뛰어서 가는 거예요. 늦을 때는.
되지 않아요? 돼, 되지예요.
봐, 길 중간으로 가면 돼요? 안 돼요? 오른쪽으로, 오른쪽으로. 오른쪽이 어디야?
오른쪽으로. 오른쪽.
봐, 뒤에 오토바이가 오잖아요. 이렇게 하면, 이렇게 하면 사고가 생기는 거예요.
어, 왜 혼내요?
사고 나잖아요. 위험할 때는. 봐, 이럴 때 어떻게 해야 돼?
엄마, 진이는 그냥 차 안 오는지 보고 있는데요.
그냥. 지금 차가 안 오고 있으니까 빨리 길 오른쪽으로 걸으세요. 오른쪽으로 붙어서.
오른쪽, 오른쪽으로.
길 중간으로 다니지 않아요.
제가, 아, 왜 자꾸 엄마는 그렇게 안 해?
니네가 규칙을 안 지키니까 그러지. 자, 앞에 성원차 있다. 같이 들어가면 되겠다, 진이.
우와.
선생님, 안녕하세요.
선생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laughs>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laughs> 안녕하세요. 빨리 들어가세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 언니랑 같이 왔어?
<laughs> 아이, 학교.
너도 올 거야?
<laughs> 진이 안녕.
네, 다녀오세요.
네, 이따 봐요. <laughs>
바이바이.
네. 가자. 다 만났네.
아, 최찬 선생님 안 만났어. 아, 최찬.
나중에 또 진이 하원할 때
아, 나 학원 오늘 할래.
빨리 가세요. 안 된, 안 된다고 했지.
오늘 하게 되잖아. 오늘 하고 싶어. 오늘 하고 싶어.
너가 하고 싶다고 되는 게 아니에요.
오늘 하고 싶어. 나 잘할 수 있어.
나중에. 너가 더 잘하는지 엄마가 확인을 해야 해.
나 믿을 수 있다며.
어, 믿을 수는 있는데 지금은 아니야. 가자. 봐봐, 너 지금 교통도 안 지켜. 차가 오는지 안 오는지 보지도 않잖아. 길 중간으로 막 다니고.
이거는
가자요, 빨리. 오늘 늘본 뭐야? 뭐 한 날이야?
만들, 만들, 만들기!
어? 어? <laughs> 만들기?
나 화났어.
봐봐, 봐봐, 시연아. 이렇게 중간으로 다니면 피해를 주잖아요.
뭐, 뭐,
어? 이런데 어떻게 너를 믿을 수 있겠어요?
믿을 수 있어요.
너가 규칙을 잘 지키는 모습을 보여줘야 엄마가 믿을 수가 있지.
왜 밀어?
빨리 가라고. 뒤에 사람 온다고. 지금 끝나고 집에 가서 엄마한테 윙크로 전화 주세요. 알겠지? 어. 문자를 주든 전화를 주든 하세요. 빠이빠이. 화이팅! 하트 하트 사랑. 사랑 사랑 사랑.
하트, 하트.
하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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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트. <laughs> 빠이빠이.
대박. 하트 뿅뿅.
뿅뿅.